Hi guys, welcome to Flipgrid. 안녕하세요. Flipgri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뭔가 굉장히 새로워졌죠? 제가 드린 이 PDF 파일을 출력을 하셔서 보시면 이 테스트 1이 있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2가 있는데요. 각각 한 영상으로 만드셔서 여러분들이 Flipgrid에 플러스 사인을 누르셔서 그대로 녹화한 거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Flipgrid 안에서 바로 녹화도 가능하고요. 여러분이 미리 영상을 만드신 거를 올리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올려주시면 제가 바로 첨삭을 해서 영상이나 댓글로 바로 Gmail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의 영상을 기다리겠습니다. Have fun! Bye! 안녕하세요. 발음진단 테스트 1에서는 여러분들이 제가 밑줄을 지은 이 모음 음소들을 정확히 읽는 거를 들어보고 첨삭을 받으시는 단계입니다. 그럼 테스트 1을 쭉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옆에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그 다음 줄 순서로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연습하고 읽지 마시고요. 맨 처음에 올려주시는 영상은 오롯이 진단을 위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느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연습은 하지 마시고요. <laughs> 부담 갖지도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평소 실력대로 한번 올려주세요. 네. 테스트 2에서는요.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의 자음을 집중적으로 들어보려고, 하지만 모음도 듣습니다. 들어보기 위해서 뽑은 20개의 단어들인데요. 그냥 한번 쫙 읽어주시고 영상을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Have fun!